초간단 시나몬 쿠키 레시피. 간단한 시나몬 쿠키 레시피를 배우고 싶다면 이 글이 도움이 될 것이다. 모두가 좋아할 귀리가 들어간 건강한 버전의 쿠키 레시피도 공유한다. 시나몬 쿠키는 티타임이나 아침 식사 및 간식에 어울리는 이상적인 옵션이다. 게다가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거나 이 쿠키를 만들었지만 원하는 맛을 얻지 못했다면 계속 읽어보자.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시나몬 쿠키 레시피를 제공한다. 2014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시나몬은 독특한 풍미를 제공하는 필수 성분일 뿐만 아니라 인체에 유익한 약용 식물이다. 따라서 이 향신료는 천연 응고제이고 자궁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조직 재생산을 촉진한다. 또한 항산화, 항당뇨, 항균, 항진균 기능이 있는 성분을 제공한다. 초간단 시나몬 쿠키 레시피. 시나몬은 단 음식의 일반적인 성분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맛뿐만 아니라 냄새도 강하기 때문에 견딜 수 없어 한다. 따라서 친구와 함께 먹기 위해 이 쿠키를 만들고 싶다면 시나몬을 먹어도 괜찮은지 꼭 확인하자. 이러한 시나몬 쿠키를 만들기 위한 일반적인 권장 사항은 성분이 실온에 있어야 하며 양이 정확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필요한 사항과 단계별로 만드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자. 시나몬 쿠키 레시피. 재료: 달걀 1개, 소금 약간, 시나몬, 계피가루 2분의 1숟갈, 흰 밀가루 300g, 백설탕 150g, 효모 가루 1작은술, 코팅용 설탕 1숟갈과 시나몬 2분의 1숟갈, 버터 130g. 마요네즈와 비슷한 질감 반죽을 만드는 단계. 반죽을 만들려면 그릇에 설탕과 함께 버터를 넣고 완전히 섞여 재료가 희끄무레하게 보이도록 해야 한다. 손으로 또는 믹서로 반죽할 수 있다. 그런 다음 달걀을 넣고 완전히 섞일 때까지 친다. 동시에 밀가루에 시나몬, 베이킹 파우더, 소금을 섞어 그릇에 담는다. 덩어리가 생기지 않도록 체를 사용하여 이 재료를 두 부분으로 나누고 그릇에 담는다. 나선형 움직임을 만드는 주걱으로 섞어준다. 완전히 잘 섞으려면 손을 사용해야 할 수도 있다. 반죽이 매끄럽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5분간 반죽한다. 그런 다음 필름으로 싸서 냉장고에 40분 동안 그대로 둔다.
반죽이 자리를 잡으면 쿠키 모양을 쉽게 만들 수 있다. 쿠키 모양 만들기 시간이 지나면 카운터가 깨끗한지 확인하고 그 위에 밀가루를 뿌린다. 반죽이 달라붙지 않도록 충분히 사용한다. 밀방망이를 사용하여 반죽을 고르게 늘린다. 1cm 두께로 늘린 후 둥근 쿠키 커터로 쿠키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모두 같은 크기가 된다. 남은 반죽이 다 잘릴 때까지 이 과정을 반복한다. 모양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같은 크기의 작은 공을 만들고 같은 두께가 될 때까지 손으로 평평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이전 옵션처럼 완벽하지는 않지만 더 짧은 시간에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 그렇게 하는 동안 오븐을 350로 예열한다. 그런 다음 용기에 설탕과 시나몬 가루를 섞어 쿠키 위에 뿌린다. 버터를 바른 쟁반에 놓고 설탕과 시나몬이 뿌려진 면이 위로 향해야 함. 오븐에 15분 동안 굽는다. 이 시간이 지나면 익었는지 확인하고 오븐에서 꺼낸다. 식으면 먹을 준비가 된 것이다. 더 건강한 시나몬 쿠키 레시피. 우리는 또한 생강과 같이 시나몬과 잘 어울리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 다른 버전의 쿠키를 만들 수 있다. 실제로 설탕은 감미료로, 일반 밀가루는 귀리로 대체하여 더 건강한 버전의 쿠키를 만들 수도 있다. 이러한 쿠키를 만들면 칼로리를 줄이고 식이섬유와 같은 건강한 성분이 들어있는 레시피를 얻을 수 있다. 이와 관련하여 스페인 영양재단은 귀리가 제공하는 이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인슐린 분비를 개선하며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제안한다. 다음은 시나몬 쿠키의 건강한 버전이다. 어떤 재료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이 건강한 레시피를 따라보자. 재료: 소금 조금, 통밀가루 1컵, 해바라기 또는 옥수수 오일 3분의 1컵, 시나몬 가루 2분의 1숟갈, 탈지유 3분의 1컵, 바닐라 에센스 1작은술, 귀리 2분의 1컵 또는 귀리 플레이크, 요리용 액체 감미료 4큰술. 만드는 방법. 마른 재료들: 통밀가루, 귀리 플레이크, 시나몬, 소금을 그릇에 넣는다. 주걱으로 섞고 중앙에 구멍을 만든다. 오일과 감미료를 첨가한다. 반죽이 형성될 때까지 주걱으로 섞는다. 그런 다음 바닐라 에센스와 함께 우유를 넣고 부드러운 반죽이 될 때까지 5분 동안 반죽한다. 필름으로 덮고 15분 동안 그대로 둔다.
그런 다음 오븐을 180로 예열하고 그러는 동안 이전 레시피에서 설명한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반죽을 당기고 늘린다. 커터로 자르거나 아니면 손으로 쿠키 모양을 만든다. 기름칠을 한 접시에 담고 시나몬을 뿌린다. 15분 동안 굽는다. 시나몬 쿠키를 즐겨보자. 시나몬 쿠키는 디저트, 커피에 곁들여 먹는 간식 또는 출출할 때 먹을 음식으로 이상적이다. 게다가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특별한 재료가 필요하지도 않다. 더욱이 이 레시피에 과일과 같은 다른 재료를 추가하여 다른 쿠키를 만들 수 있다. 이 조합은 쿠키를 더 촉촉하게 만들고 칼로리 섭취량을 늘리지 않으면서도 영양분을 추가해준다. 마지막으로 시나몬은 풍미를 제공하는 향신료일 뿐만 아니라 천연 항산화, 항염증 및 항균 작용을 하는 활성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인체 건강에도 중요한 이점을 제공한다.